박서진, 오월 첫째 주에만 광고계약 열 건, 엘지에서 롯데까지? 엠씨붐 박서진 수입, 같은 소속사 아티스트 수입 합산 충격 폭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제보자에 따르면 박서진은 오월 첫째 주에만 다양한 브랜드와 열 건의 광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지난 사월까지 박서진의 브랜드 가치는 매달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최근 박서진은 음악은 물론 예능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밝은 이미지와 착한 성격 덕분에 박서진은 브랜드 광고 모델 일 순위로 꼽혔습니다. 박서진의 매니저는 롯데그룹도 박서진에게 새로운 협조 초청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올여름 롯데가 여러 사업 부문을 새로 열 계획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박서진이 대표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다만 박서진은 현재 음악 활동에 전념하고 있어 아직 최종 결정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박서진의 수입은 소속 아티스트 전원과 맞먹습니다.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많은 아티스트를 관리하고 있지만 가장 활발한 아티스트는 박서진입니다. 박서진이 프로그램에 출연해 벌어들인 수익은 억대에 이릅니다. 게다가 박서진의 출연료도 다른 연예인들에 비해 높아 수입이 더 많은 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한편 박서진의 재산은 연초부터 사월까지 다섯 배 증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으로 박서진은 새 앨범 발매는 물론 각종 방송과 각종 행사에 출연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박서진은 이번 앨범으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을 것이 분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팬들은 앞으로 다양한 활동에서 박서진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팔로우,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